안녕하세요.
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저는 만났다고 생각해요.
내려놓음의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.
너희 모든 것을 네 필요를 내가 다 채워주겠다.
그 제자의 삶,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.
터닝포인트. 아무나 올 수 있는 곳은 아닌 것 같아요. 누구나 올 수 있지만 아무나 올 수 있는 곳은 아닌 것 같아요.
DTS로.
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시에 사는 이지은입니다.
홍천 DTS의 분위기 메이커 김민솔입니다.
김준경입니다.
박현아라고 하고요.
거제도에서 온 염예슬.
안녕하세요. 저는 전수연이라고 하고요.
DTS 2022 가을학기 송광석입니다. 결정하는 게 참 많았는데요. 일단 하나님이 너무 궁금했고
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인하고 싶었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서
그분과 더 친밀한 교제를 하고 싶어서
방황하던 제 삶을 이제 예수님께 나아가는 삶을 살고 싶어서
하나님과의 무너진 관계를 회복하고 싶고 또 제 그런 마음이나 삶의 그런 어두운 문제들을 해결받고 싶어서 정말 모든 희노애락을 다 느꼈습니다. <laughs> lecture 기간에는 희와 락과 사랑을 많이 느꼈습니다. 전도연 기간에는 노와 애를 많이 겪었습니다. 노와 애를 많이 겪었습니다.
왜 어떤 부분이 노와 애를 유발했나요?
노코멘트 하겠습니다. <laughs>
많이 내려놓는 내려놓음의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더욱더 내려놓음으로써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과정들이 됐고
인생 중에서 어쩌면 가장 제일 행복했던 시간이었고 그만큼 근데 많이 힘든 시간을 보내기도 했고 자신을 마주하는 시기를 보내왔던 것 같습니다.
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냈어요. 어려웠던 관계라든지 그런 것들이 너무 너무 좋은 사람들 만나서요. 네, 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. 네, 너무 사랑합니다.
일단 하나님을 많이 경험하게 된 것 같아요. 하나님 음성 듣는 법을 첫 강의로 들었는데 하나님 음성 듣는 게 어떤 건지 이제 알고 나서 계속 그것을 훈련하는 시간이었잖아요. 그래서 하나님 음성을 계속 들으려고 노력했던 것 같고 간사님들과 또 학생분들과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많이 배우게 됐고 알게 됐고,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관계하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을 흘려보내는 것, 많이 뭔가 저를 단련하고 훈련시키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제가 그냥 이론적으로만 알고 있던 개념들이 하나하나 정립되어가는 그런 과정을 거쳤고, 개인적으로는 하나님을 만났어요. 처음에는 이게 엄청 강력한 임재가 있어야지 하나님을 만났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못 만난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돌이켜보니까 하나님을 저는 만났다고 생각해요. 저는 강의 들었던 게 기억나요. 저는 강의 때 들었던 내용들 하나하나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페낭에서의 전도여행 시간이 되게 기억에 남았었어요.
당연히 전도 여행이죠. 아웃리치가 제일 기억에 남고, 전도 여행을 통해서 강의 때 또 알아가던 하나님을 이제 실제로 제가 체험하고 또 그 역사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전도 여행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.
하나님이 나에게 정확한 대답을 해주셨을 때, 제가 재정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것을 네 필요를 내가 다 채워주겠다 라는 말씀이 정확하게 들려서 그게 제일 행복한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예수님을 배웠어요.
예수님의 제자는 어떻게 살아가는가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, 계속해서 예수님의 성품, 그분의 성품을 닮아가면서 살아야 된다는 것을 좀 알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매일매일 묵상을 통해서 그분이 말씀하신 것을 귀를 기울이며 그날 하루에 주님이 인도하심에 따라서 가는 그 제자의 삶을 배웠고, 또 실제로 계속해서 그것을 해 나가는 것을 배우고 알아갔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저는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, 그 사랑을 배웠습니다.
하나님 음성에 귀 기울일 수 있게 된 것 같고, 하나님 저에게 말씀하고 계셨구나, 내가 듣지 못했었구나, 그게 뭔지 몰라서 그런 걸 많이 배웠고, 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, 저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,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, 열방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많이 배우게 된 것 같아요.
제 정체성을 깨달았어요. 아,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걸 다시 한번 새롭게 깨닫는 계기가 됐고, 엄청 중요한 개념들, 믿는 게 뭔지, 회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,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어떻게 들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세세하게 배웠던 것 같아요.
하나님 아버지의 마음?
성품 같아요.
하나님의 성품, 그거는 당연히 배워야 되는 거고 그 중에서도 저는 사랑을 배워야 된다 생각합니다. 사랑이 없으면 진짜 그 무엇도 아무것도 아닌 게 됩니다. 사랑하셔야 됩니다. 저를 사랑해 주실 분을 찾고 있습니다.
그거 말고.
다음 DTS 여러분, 저와 교제를 하고 싶으면 연락 주세요. <laughs> 010.
네, 다음.
충성된 삶, 그걸 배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하나님이 가라는 대로. 네. 아, 가치로 따지면 한 10조? 그만한 가치가 있었다.
정말 가치 있었어요. 저는 오고 싶지 않았었는데 내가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에 순종하지 않고 이렇게 오지 않았다면 정말 후회했겠다. 인생에서 터닝포인트가 된 시간이었다고 생각해요.
진짜 가치가 있었어요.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라고 할 정도로 하나님이 더 크시다는 것을 알게 되는 시간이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네. 같이 있었어요. 저는 여기 DTS에 온 걸 전혀 후회하지 않습니다.
그 무엇으로도 매길 수 없는 이 금은 보화, 이런 어떤 걸로 또 매길 수 없는 사파이어, 에메랄드, 진주 이런 어떠한 것보다 매길 수 없는 그런 귀중한 5개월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저한테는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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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치가 부족한 저를 좀 되돌아보고 DTS가 저 혼자 하는 게 아니고 공동체 하는 훈련이기 때문에 이 과정이 저한테 너무나 소중한 귀한 시간이었고 경험이었습니다. 여러분, 인생의 단추가 잘못 끼워진 것 같다면 여러분 지금 여기로 초청합니다.
일단 꼭 오세요. 그리고 화이팅! <laughs>
홍천 DTS를 가야겠다는 마음이 1%라도 든다면 그냥 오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약간 좀 웃길 수도 있는데 아무나 올 수 있는 곳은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누구나 올 수 있지만 아무나 올 수 있는 곳은 아닌 것 같아요.
그치? 아, 그치, 그치.
여기에 오는 것은 인생에 있어서 절대 후회하지 않을 일이고 여기 오면 더 하나님이 넓게 열어주시는 것들을 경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하나님을 알고 싶다면 오세요. DTS로. 여러분의 길 열려 있습니다.
제가 다른 DTS를 가보진 않아서 모르겠지만 이곳은 정말 예수님의 제자로 훈련되기에 정말 최적화된 <laughs> 곳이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 주위 환경도 그렇고 전혀 유혹거리가 없는 환경 가운데 좋은 간사님들 계시고 이 산에 둘러싸여 있어서 자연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묵상할 수 있는 좋은 강사님들과 함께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지금 준비하고 계시다면 오세요. 고민하시지 마세요. 여러분이 어떠한 생각을 하든 어떠한 행동을 하든 다 주님이 예비하신 길입니다. 들어오세요. Follow follow me!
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으면은 그냥 고민하지 말고 <laughs> 왔으면 좋겠습니다. 예.
오케이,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어요?
홍천으로 <laughs> 놀러 오세요.
본인이 올라와야지.
그런 시간들이 <laughs> 애와 락을 진짜 다 느낀 것 같아요.
희와, 노아, 애와 락. 응. 응. 희노애락 중에서 뭘 제일 많이 느꼈어요?
이 lecture 기간에는 희를 제일 많이 느꼈어요. 그러니까 lecture 기간에는 희와 애를 많이 느끼고
애가 슬플 애 아니에요?
사랑 아닌가?
슬플 애. 아, 공만 어떻게 된 거야?
작년에 가을텀에 제가 왔어요. 바로 여기에.
기억에 남는 일화가 있나요?
저희가 과일을 좋아하는데 한 분이 이제 망고 안 먹어!
누가?
김경현지님이 예, 망고 드시라는데 아, 망고 안 먹어요! 오늘 먹고 싶지 않아요! 이랬던 것 같아서 진짜 그 망고에 <laughs> 망고 너무 맛있었는데 빼고 먹어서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.
복음을 모르고 정말 하나님을 믿는 것을 또 다시.
<laughs> 네. 아니, 좀 편하게 해요.
아니, 왜 이렇게 딱딱해지는 것 같아요. 저도 이게.
네.
아, 진짜.
진짜.
아, 진짜.
미치겠네. 아.